강서구의 한 장애인 거주시설. 이곳의 사회복지사 김미영 씨는 지적장애인들에게 청소와 빨래 등 생활의 기본적인 것들을 가르칩니다. 김 씨는 일을 하며 큰 보람을 느끼지만 인력 부족과 유명무실한 육아휴직제 등 열악한 근무 환경만 생각하면 한숨이 나온다고 말합니다.
제가 만약에 휴가를 내면은 같이 근무하시는 선생님이 그만큼 업무 강도가 세지는 거죠.
대부분 시설에 육아휴직에 대한 원칙은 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지키기에는 대체 인력이 없다 보니까 있기는 하지만 민폐인 거죠.
국가인권위원회는 장애인 거주시설 종사자의 열악한 근무 환경을 인권침해로 판단해 전국 780명의 장애인 거주시설 종사자의 실태조사를 진행했고 지난 2일 최종 보고회를 열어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조사 결과 전체의 약 44%는 이직을 고민한다고 답했고 근무에 있어 가장 힘든 부분은 낮은 임금과 긴 근무 시간, 유명무실한 육아휴직 제도였습니다. 또 전문성을 인정받지 못하는 잘못된 시선도 큰 문제로 지적됐습니다.
발달장애인 같은 경우는 사실 어떻다라고 특정적으로 말하기 어려운 다양한 그 형태의 그런 대상자들을 이제 거주실에서 24시간 보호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특별한 전문성이 필요한데.
서울시의 경우 장애인 거주시설 종사자들의 임금을 공무원 임금의 95%까지 끌어올린 점이 긍정적으로 평가됐습니다. 실태조사 결과는 서울시와 강서구의 장애인 거주시설, 관련 법률 전문가 등에 전달됐습니다. 서울시 관계자는 보건복지 기준을 초과하는 추가 인력을 지원하고 있지만 여전히 부족한 것이 현실이라고 전했습니다.
서울시에서는 이런 종사자분들의 어려운 점을 잘 알고 있어서 보건복지부 기준 외에도 대체 인력 및 간병인, 중증장애인 케어 인력 등 추가 인력 등을 추가 지원하고 있습니다. 향후에도 종사자 근무환경 개선을 위해서 적극 노력할 예정입니다.
서울시에 전달된 이번 실태조사 결과가 시 장애인 거주시설 종사자의 처우 개선에 긍정적으로 작용할지 주목됩니다. TBS 정지웅입니다.